네, 거기요. 이따 봬요.
어제 그 집. 응? 민호 녀석이 이사진하고 밥 먹은 것.
거긴 왜?
이사회 다시 소집해. 장소는 거기로.
에이, 그럴 필요까지.
삼촌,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요.
왔어요? 걔는?
쉬고 싶으시답니다.
수고했어요.
미쳤냐? 뭐가 그렇게 웃기는데?
그냥 이래저래.
야, 그래도 사람이 죽었는데.
<laughs> 지랄하네. 웃어봐. 넌 엄마가 시키지 않으면 웃지도 못하지? 제일 웃고 싶은 게 너잖아.
그게 문제냐?
아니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?
재벌이라고 조사도 못하고 시간이나 죽이고 있는 이게 문제지.
그걸 한마디로 줄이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?
그게 불법은 아니죠, 검사님?
차검사가 뭐라 그래?
딱히.
자꾸 해도 늦지 않아.